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센터 스톤마루 사업팀입니다. 오늘은 실무편으로 건식난방, 특히 이제 탄소 필름 계열이죠. 탄소 시트 위에 저희 K스톤마루, 과거 이제 에코돌 마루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데요. 7mm짜리 저희가 런칭하면서 7mm부터는 대한민국 대표 스톤마루, SPC 마루 대표 브랜드로 K스톤마루라는 이름으로 올 초부터 이제 시작했는데요. K스톤마루를 어떻게 이제 시공하는지, 또 주의해야 할 점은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미 밑에 단열재 3mm짜리, 5mm짜리를 설치를 하면 쿠션이 심하기 때문에 주로 이제 6mm, 5.5mm SPC 마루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발열이 되면서 열이 나면서 또 쿠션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날개가 이제 취약한 그런 바닥이 평평하지 않은 굴곡이 있는 곳이나 또 시공상에 또 너무 세게 가격을 해서 날개 부분이 손상이 가는 그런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이제 날개 부분이 필름이 이제 가려져 있어서 잘 모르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깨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년, 3년 이렇게 지나면 날개 부분이 깨져서 이제 겉으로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는 단열재를 무조건 5mm짜리 쓰면 안 된다. 3mm짜리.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개발한 3mm짜리 단열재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 단열재가 아니고 약간 그 무게에도 견딜 수 있는 그런 소재로 이제 마무리한 그런 단열재가 있고요. 그 위에 이제 시트를 설치를 하는데 특히 이제 두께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요. 일반 필름 같은 경우는 너무 얇아서 사실은 지탱하는데도 이제 큰 도움이 안 되는데요. 물론 이제 제품의 이제 한계점도 있죠. 이게 수명도 짧고 그리고 연결 부분이 스파크가 나서 이제 화재가 날 수 있는 그런 염려가 있어서 탄소 시트가 개발됐고, 비코의 탄소 시트가 이제 대부 이쪽 업계에 그래도 굉장히 잘 만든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두께가 기존의 필름보다 한 3배 정도 두껍습니다. 굉장히 튼튼하고, 지금 여기는 이제 광주 구암병원이고요. 여기는 암 전문 병원이기 때문에 환자들이 굉장히 추위에 약합니다. 취약합니다. 그래서 바닥 난방, 특히 원적외선이 나오는 그런 난방 방식을 채택을 하셔서 여기 이제 환우들을 위해서 지금 영업이 되고 있는데 거의 병실이 32개 병실인데요. 다 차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이제 환우들이 이동을 해서 방 하나하나 이제 하루에 3개씩 이렇게 32개를 시공해 나가고 있는 중에 있는데요. 어쨌든 그런 환우들을 위해서 굉장히 유용한, 그리고 요 제품, 비코의 제품 같은 경우는 전자파 차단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차단이 되는, 그래서 전자파 차단되는 그런 퀄리티 프리미엄급 제품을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트 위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 2mm짜리 보호판입니다. 보호판을 추가로 더 이렇게 설치를 해줘서 일단 건식 난방 탄소 시트 시공은 이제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기존에 지금 걸레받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벽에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저희가 채택을 한 것은 마감 방법은 여기 보시는 마감 프로파일이라는 건데, 요게 이제 밑에 하지라고 합니다. 먼저 이제 밑에 대고 그 위에 또 뚜껑을 덮는 형태인데, 이제 옆에 이제 방에 가서 보시겠지만 요런 상태로 해서 요 끝부분 끝까지 가지 말고요. 라인이 여기 이제 보시면 두 개가 지금 있는데, 저 안쪽에 있는 그 정도의 그 길이로 저희 돌마루를 이제 시공을 해서 뚜껑을 덮는 그런 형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해서 한번 옆방으로 이제 가서 이제 완성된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이제 막 짐들이 많이 있는 거는 지금 다 환우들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네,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 제품은 저희 7mm짜리 제품 중에 요번에 야심작이죠. 새롭게 이제 런칭을 했는데 스크래치 방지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 색상은 무늬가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밝고 대리석 중에서 저희가 저 같은 경우는 2000년도 중반에 약 한 4, 5년 정도 대리석 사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리지오 이제 까르니코라는 굉장히 그레이 계통의 아주 유명한 그런 돌 무늬를 이렇게 그대로 여기에 이제 적용을 해서 이제 K스톤마루 717번인데요. K717번인데 요거는 스크래치 방지가 된 제품이기 때문에 K717S라는 그런 품번을 가지고 있고요. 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좁은 폭은 310이고요. 길이는 870, 굉장히 길죠. 이렇게 멀리서 보면 사실은 이게 구분이 잘 안 갑니다. 한 몸처럼 이렇게 보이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시공도 셀프 시공 해볼만 합니다. 저도 직접 어제 오늘 시공을 해봤는데 의외로 시공하기 굉장히 처음에 이제 요령만 조금 터득하시면 사이즈가 크더라도 이제는 적극적으로 셀프 시공 한번 해보라고 좀 권장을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전에는 좀 무게도 있고 길이가 길어서 셀프 시공하시는 분들이 좀 힘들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요. 실제로 해보니까 의외로 시공하기 굉장히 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하지 마감 프로파일을 아까 설명을 했고, 요건 이제 완성된 건데요. 그 위에 이제 돌마루를 K스톤마루 시공 후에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덮어서 완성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존에 걸레받이가 있는 경우에 마감 프로파일을 사용하시는 것이 의외로 이제 깨끗해 보이고 다른 어떤 그 마감재보다는 좀 완성도가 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아시는 것처럼 저희 K스톤마루 여러 정말 도전을 하고 특히 날개 부분에 대한 깨짐에 대한 불안감이 고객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안심하고 누구나 정말 편하게 10년 이상 깨짐에 대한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정말 세계 최초이죠. 유일하게 날개 깨짐에 대한 10년 보장제를 저희가 실시한다는 거 몇 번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특히 이제 저희 돌마루의 몇 가지 특징 장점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 첫째 이제 방수가 되죠. 방수 100%라고 했는데 실제로 이 물을 여기에 엎질러도 물이 스며 내려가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반지하나 지하, 습기가 많은 그런 곳, 그 다음에 누수로 인해서 문제가 되는 곳, 이런 또 해안가, 이런 또 어린이 시설, 그런 또 공공장소, 이건 스크래치 방지니까 상업 공간에도 이제 얼마든지 시공을 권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여기 717S 같은 경우는 앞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거로 이제 기대가 됩니다. 특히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테스트한 영상이 있는데요. 브러쉬, 굉장히 그 쇠 브러쉬를 1분 정도 돌렸는데 스파크, 막 불꽃이 막 이렇게 튀는, 그런 것들을 보셨죠. 제품은 전혀 이제 손상이 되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것도 우리 개발하신 <laughs> 우리 분이 10년 보장이라고 이제 말씀하시는데요. 어쨌든 오랫동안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공간에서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좀 권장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그 방수가 100%라는 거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요게 이제 친환경 제품입니다. 기존에 강마루, 강화마루, 그다음에 장판 같은 경우는 난방을 겨울에 하게 되면 밀폐된 공간에서 아무래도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름에 이제 창문을 열고 생활을 할 수 있지만 춥기 때문에 또 열 손실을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건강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문을 잠가 놓은 상태에서 닫아 놓은 상태에서 난방을 하게 되면 기존의 마감재, 특히 장판, 또 강화마루, 강마루, 그다음에 벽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벽지 같은 경우도 실크 벽지가 굉장히 이제 문제가 심각한데요. 그래서 천연 벽지로 좀 에덴바이오 벽지 저희가 런칭을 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같이 바닥과 벽 마감재로 저희 천연 벽지 시공하고 계시지만요. 그런 제품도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친환경 제품, 특히 이제 요즘 날개가 깨진다고 해서 일부 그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본드로 시공을 과감하게 그렇게 하시는데, 친환경 본드는 물론 이제 사용한다고 하지만 열을 가하게 되면 데미지가 반드시 있게 되고, 특히 기존의 본드가 접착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에서 이미 보도가 되어 있죠. 환경 호르몬이라고 그러죠. 유해 물질인데, 그 중에 포름알데히드라는 강력한 1급 발암물질, 벤젠, 톨루엔 이런 신경계통을 건드리는, 그래서 굉장히 아토피 환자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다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특히 이런 암 전문 병원이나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이런 곳에서는 반드시 친환경 제품, 저희가 이제 권하는 거는 K스톤마루 반드시 이제 좀 사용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전 국민이 다 이제 썼으면 좋겠다라고 늘 이렇게 정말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런 이런 제품 이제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요 제품 이제 저희 그 K스톤마루 같은 경우는 특히 원적외선이 한 90.1% 정도 방출이 어마어마한 양이 방출이 되는데요. 탄소 그 숯불갈비, 숯불구이 할 때 탄소 숯이 한 89% 정도 나오니까요. 90% 이상 나오면 양질의 원적외선이 나오고, 거기에는 이제 음이온도 같이 나와서, 요 이제 효과는 항균, 균을 잡아주고 곰팡이도 이제 억제를 해줍니다. 항곰팡이, 그 다음에 또 유해물질 흡착, 또 항취, 냄새를 또 잡아주죠. 그런 특별한 기능이 있고, 그 유해물질이라고 하면 이제 환경 호르몬인데 그걸 이제 흡착을 해서 분해를 하는 그런 중화를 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아시고 사용하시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셀프 시공 가능하다. 그리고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애완견들이 이제 뭐 오줌을 싸거나 여러 가지 또 상황들이 이제 발생됐을 때, 그게 이제 굉장히 그 위생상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요 제품 말고 이제 저희가 나무 무늬의 그런 제품들, 또 다른 제품은 이제 스크래치 이제 방지뿐만 아니고 미끄럼 방지 기능도 이제 있으니까 이제 참고하셔서 기존의 강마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미끄럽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팻마루용으로도 아주 훌륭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몇 가지 그 테스트도 했는데요. 뭐 날개 깨짐이나 그다음에 강도 테스트도 저희가 영상에 좀 아래쪽에 저희가 링크를 좀 해놓을 텐데요. 보시면 그 볼링공을 높은 곳에서 이제 떨어뜨렸을 때 그런 강도 테스트를 저희가 타일하고 해봤는데, 다른 이제 강마루 강화마루도 저희가 해보니까 당연히 이제 그렇게 찍힘이 확실하게 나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뭐 정말 할 말들은 좀 굉장히 많지만요. 어쨌든 직접 샘플을 신청을 해서 한번 비교도 타산재 제품과 비교를 한번 꼭 한번 해보시면 정말 탁월한 성능, 그다음에 제품 품질이라는 것을 K스톤 마루가 정말 독보적이라는 것을 여러분 이제 아시게 될 텐데요. 아래쪽에 010-8264-0675 저희가 그 번호도 이제 남겨놓을 텐데요. 010-8264-0675 이쪽으로 주소와 성함 문자로 남겨놔 주시면 저기 우체국 택배 이제 착불 한 5,000원 정도 될 텐데요. 그렇게 받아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신청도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또 전국에 이제 홍보대사도 이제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고요. 또 함께 이제 할 대리점, 또 지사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좀 기억하셨다가 문의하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 새로운 소식 또 준비되는 대로 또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고요. 특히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그다음에 댓글 눌러주시면 정말 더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제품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되고요. 또 다음 주에 여러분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